저기 제솔씨 또 전진 나갈 거예요?
네가 그러니까 나가야겠다.
나가 나가 나가. 그래 나가봐.
내 잘 봐라. 진짜 보여줄게. <laughs> 어쩌라고 심태준.
왔니?
왔다고.
왔어?
왔어? 내가 왔어?
왔어?
그래서 심태준 레이즈 한다고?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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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어떻게 탄 거야 그거?
저는 잘 몰라요 근데.
두 번 누르면 돼. 아니 네 번 누르면 돼.
맞네, 네 번 누르면 된다 심태준이.
그냥 정크랫 두 번 타는 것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정크랫이 근데 뭔 캐릭터더라?
살짝 다름. 그 미치광이.
<laughs>
폭탄 받아라 이건가?
다니
어.
나 걔 궁극기밖에 기억이 안 나.
대소리 머릿속에서 오버워치에 삭제됐.
뭐야 근데 심태준 왜 바이퍼 했냐 근데.
예?
아 미안하다 미안하다. 아무 말도 안 했어. 아무 말도 안 했어.
뭐라 했는데?
아무 말도 안 했어. 아무 말도 안 했어.
아니 뭐래 했냐고.
아 나 뭔 말 했냐 얘들아?
아니?
아 심태준 잘생겼다고? 어.
아니 뭐래 했는데?
어 잘생겼다고.
뭐래 했냐고.
아 궁금하면 다시 보기. <laughs>
아 내일 봐야 되는 거잖아. <laughs>
아, 셰리프.
여기 한 명 나올 수도 있거든요.
어, 뭐, 뭐.
저 지금 one tap practice 가시죠. One tap
네, 제가 one tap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
오오오오오오 막 돌려. 오오오오오 세게.
ping 찍어드리겠습니다. 에임 좀 위, 위에 주세요.
와이드.
오호.
말했죠, 말했죠, 말했죠.
오호호호호호.
이야, 이, 행, 이 행님 못 써.
아, 바로 들어가시죠.
아! 아!
아.
이거 클러치하면 내가 진짜 밥 사주려고 했는데 아깝다.
아, 아까 뭐래 했냐고.
아, 다시 보기 바라고요. 어?
제솔 이참에 다시 보기 끄고 유튜브에 멤버십으로 넣어놓자.
어? 좋은 생각.
아니 다시 보기가 내일 아침에 올라온다니까.
<laughs> 아쉽네요.
어떡하냐고.
심태준 에이스 하면 내가 스킨 하나 사줄게.
보여줘 플레이.
오호호. 와.
아! <laughs> 어 깜짝아.
아이씨.
진정하세요, 진정. 하나, 둘, 셋.
와.
우와!
옆에 막은 놈 누구야?
전 누군지 모르겠어요.
제이솔루요. <laughs> 아니 제이솔루요.
누가 막았을까? 심태준 아님? 심태준 아님?
한, 더, 한 더.
오이씨! 와이씨.
오, 잘 피했는데.
아이씨.
기로 잘 피했는데 와.
일단 이거 심태준이거든요.
두 네, 무조건 심태준이거든요. 일단 인디언밥 한 대 때리고 시작하죠.
예, 심태준이거든요.
저도 동의하긴 해요. 근데.
전 동약이.
뭐야, 씨.
오케이, 이런 싸발 화이팅.
오.
아 찍혔어요, 찍혔어요. 하지만 어쩌라고. 뭐야? 에이, 요거 두 명 잡았다, 두 명 잡았다, 두 명 잡았다.
피 이 이 솔루 싫어요.
나 살려줘라. 와! 와, 개잘 써.
와.
아, 제발.
뭐야. 안되겠다. 심태준 궁 쓰자 그냥.
뭐라요?
오. 자, 내가 고스트로 한번 먼저 피킹해볼게.
예? 와.
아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으악, 으.
<laughs>
안되겠다. 궁 쓰고 가. 어?
어, 그치 이거.
이게 하차냐?
<laughs> 쟁티비 이거 진짜 이기면 심태준이 강남에 빌딩 두 채 사준대.
빌딩 교체?
<laughs> 아니 또라이.
네, 확인이요.
저거 진짜 태국이야.
<laughs>
때리는 잘 수 있어.
<laughs> 할 수 있어, 대격티비.
거기서 전부 타자. 그래 거기서.
오.
왔다 왔다 왔다.
뒤다, 뒤, 뒤, 뒤. 나가죠, 나가죠.
온다.
오. 아, 빌딩 두 채 아깝다. 삐다, 삐다, 삐다. 오, 심태준, 오호호.
오.
혹시 아, <laughs> 역시 둘이 플레이가 된 이유가 있었구만.
뿌듯하다.
아, 저 버키 써야 되나? 플레 갈라면.
거기 있어서 걷긴 해.
아,
연막 어디 깔아요?
네온 첫 라운드 뭐 사요?
페이드는 첫 라운드 많아요. 정답 발소리 내고 앞으로 나간다. 정답 이를 쓴다. 정답 찍힌다. 뭐야 위에 있냐?
아 죽는다.
오.
잘 가라, 제솔.
어?
오오오오오 뭐, 뭐, 뭐,
아니, 아니 진짜 제솔. 아니 지금 페이드 몸속에서 엔트리 영혼이 오는. <laughs>
<laughs> 그 플레 이씨 우린 모두 당신을 믿고 있어.
태준이가 플레이를 가서 다행이다.
오호 플레 이 오호 오 플레 이 플레 이 플레 이 플레 이 그렇지.
역시 역시 역시
와.
어?
죽었다. 영.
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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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.
오.
어? 근데 뭐 이번에도 플레 이가 보여주지 않을까?
아 조용히 하고 씨.
플레이 일 위 나는 못한다.
아, 나는 실버 이라서 못한다 이거. 아. 하나, 둘, 셋.
빵.
오, 오,
오.
야 앞에 있는데.
해버려 해버려.
잠시만요.
오.
오, 플레이 뭐야 방금.
오.
오.
근데 이제 곧 후반한테 죽을 것 같다.
예?
삼십오.
왼쪽 왼쪽 왼쪽.
아, 이건 방금 실버 이가 봤을 때도 이건 어쩔 수 없었다.
안돼 이씨.
귀엽네.
돌아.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어우 제이솔루 들어가 버려.
네네네, 들어갑니다.
나이스 제이솔루.
가는
어?
어?
한 명 잡았어 제이솔루.
누가 잡았을까?
칼찌 칼찌 칼찌.
아!
오.
나이스.
또 또 또 또 화살. <laughs>
안 맞았어, 이번 안 맞았어, 이번 안 맞았어. 따다다당. 와, 플래티넘 이게 뭔데?
오.
아, 심표정 오늘 폼 미쳤다.
난 실버 이 써야겠다. 안 되겠다. 난 저런 무서운 거 못 간다.
또 또 화살 있는 거 아니지? 어? 웬일로?
아이씨.
와, 로시를 나왔어?
뭐야 저 저지는.
어, 잠시만, 어, 잠시만, 어, 잠시만, 어, 잠시만, 어, 잠시만.
잠깐만.
어딘 살려?
제솔 장난치나.
야야야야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오.
스파이크 확보.
튀어 나온다.
따가.
어어어.
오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와, 잠시만. 아씨.
와, 씨.
공격팀 승리.
심태준이 삼십 킬, 십사 데스 삼 호씨 패배. 안타깝게 됐네요.
그러니까 태준아 지금 브론즈 실버들 데리고 뭘 바라냐
아,
그래,
임마.
그러니까.
부실골 데리고 플레이를,
그래
아이,
어, 플레가 해줘야지.
부실골 들고 부실골.
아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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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 해주겠지 뭐.
아.
아니 부실골 지금.
플레가 해줘야지.
그래 플레가 플레가 해줘야지 임마.
아 다음 판, 아 다음 판 해줘야지. 안 그래?
<laughs>
어야.
플레가 해줘야지.
근데 심태준, 난 못하는 걸 티어로 증명했어.
맞긴 해. 나도 못하는 거 티어로 증명했어.
나도 못해. 여기 다 니보다 못해.
맞아, 다 니보다 못해.
일단 태준이 레이나 하자.
뭐 제솔이가 레이나 한다고?
뭐라고? 제 소리가 내보내준다고?
아니 나 브롤스타즈 할 건데.
태준이 사이퍼 한다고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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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롤스타즈 할래.
나 모티스로 물어보러 갈게.
나 엘프리모 원툴.
근데 잡혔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 근데 이거는 조금 힘들지 않나?
와우. 아니 뭐가 힘들어. 너 할 수 있잖아. 그래, 너희들의 힐링이 돼줄게. <laughs>
제트를 할게.
그러면 일단 네 명이 lurking 들고 제솔이가 사이트 들고 이거 맞지?
근데 심태준이 세이지를 들고 캐리를 해주지 않을까? 명색이 플래티넘인데 맨날 버스만 타려고 하고 좀 해줘야 되지 않나 이번에는?
저기요.
<laughs>
너 딱 대라 이 새끼야. 내 공포가 왜 있는 줄 아니? 고기 방패로 쓸 거야.
어, 뭐가 있...
날 고기 방패로 쓰고 캐리를 하겠다? 오케이.
아니 고기 방패를 쓰고 내가 죽으면 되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로 어딨어? 어?
뭐 시작했노?
아 무쌍 찍을 뭐야? 어 뭔데? 화장실 나타오자마자 죽이는. 어 미드 조심.
미드인데?
오, 아하.
오메야 미드 싹 다 있네.
이 돈은 판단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
그래요? 오늘 한번 뒤를 돌아보겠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라. 아이 저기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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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 좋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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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 아씨.
스파이크 설치.
뽕쉐?
오 역시 플래티넘 저걸 잡아? 와 플래티넘 저걸 잡아? 와 플래티넘.
너 빡들!
어,
와 플래티넘 이걸 죽어.
어.
아 난 또 개같이 전지를 나가. 그리고 죽었어.
이죠.
아니 씨, 저기요.
<laughs>
그 혹시 계속 전진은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.
와! 어, 깜짝아 씨.
저기 제솔씨 또 전진 나갈 거예요?
아,
네가 그러니까 나가야겠다. 안 되겠어.
전진에 나가면 우린 춤을 출 거야.
<laughs>
아니
나가 나가 나가. 그래 나가봐. 나가 나가.
오케이 오케이 나갔다 올게.
난 널 믿을게. 빨리 나가.
오케이 오케이. 내 잘 봐라. 진짜 보여줄게. <laughs>
뭐야, 개딸 되는데? 뭐? 와!
<laughs> 아.
아.
<laughs>
개, 개망했는데 나도.
어, 심태준 무서운 친구야. 와.
돈 또 나가겠다고? 어디 가봐.
아니 아니.
근데 너 반속 줬더라 야. <laughs>
어 그래 고맙다.
어, 어, 와.
아 까비.
어, 또 나가봐.
나갔다 올게요.
네 나갔다 올게요.
나도 갈래.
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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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다 올게.
<laughs> 나가봐. 나가봐.
야, 이씨.
야, 거기서 두 명만 잡아, 두 명만.
야.
그 뒤로 제솔과 친구들은 열심히 게임을 하였지만 서렌을 치고 게임을 껐다고 합니다.
앉아서 앉아서.
<laughs>